안녕하세요, 단타언니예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투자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따라붙으면 안 됩니다. 그냥 관망만 합니다. 현재 이 점 일팔 퍼센트 상승, 이만 팔천 원 돌파해서 고점을 향해 가고 있는데 절대로
제가 지금, 음, 쇼츠를 같이 올리고 있는데 금양이 엄청 잘 가잖아요. 그래서 금양을 올려봤는데 지금 올린 지 한 사 일 됐거든요. 근데 조회수도 되게 많이 나오고 사, 요즘 사람들은 길게 영상을 보는 것보다는 그냥 짧게 짧게 보고 지나가는, 훅훅 지나가는 그런 영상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많이 올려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제는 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금양을 사고 팔았, 팔았고, 그리고 샀다가 어제 아침에 팔았고, 그 다음에 어제 또 종가로 삼보모터스를 팔아서, 아, 사고, 그래서 오늘 오천구백 원에 팔았거든요. 근데 거래량은 많진 않은데, 어, 종가로 일 점 일구 퍼센트 올라서 오천구백사십 원으로 끝이 났어요. 삼보모터스 같은 경우는 전기차 수, 수소차에 들어가는 이제, 음, 그런 이제 부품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 매물대도 아래에 있어서, 어, 이 추세가 아직 고, 고점을 아직 치진 않았기 때문에 올라갈 폭이 아직 나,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삼보모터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관망하면서 이렇게 이제 거래량 늘 때 한 번씩 한 번씩, 어제는 백만 주가 넘었는데 오늘은 백만 주가 안 넘었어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관망을 한번 하고요. 그래서 오늘 좀 더 좋은 한전산업을, 음, 상한가 가기 일부 직전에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유는 한전기술이, 기술이라는 이제 회사가 상한가를 갔는데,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폴란드의 원전 수출, 그리고 K원전 막 이런 내용으로 해서 원전 관련주가 이제 오늘 이제 테마가 붙어서 간 건데, 이제 한전산업이 가니까 한전 음, 기술도 같이 간 거예요. 그래서 폴란드 원전 수출에 수출 소식에 한전이 이제 상한가를 간 거, 간 거거든요. 그래서 한전 기술 같은 경우는 상한가가 벌써 도달을 했기 때문에 따라잡지 못했고, 한전산업을 이제 만 이백 원에 따라잡았는데 만 사백 원에 거의 이제 상한가 해, 끝나서 상한가로 거의 끝이 났는데, 음, 결국에 만 이백 원으로 이백오십 원으로 끝이 났고, 그 다음에 시간외로 보니까 만 백, 만, 만 이백 원으로 끝이 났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아마도 지금 매물대 지금 딱 걸쳐있기 때문에 아마 매물대에서 이제 매도권이잖아요. 기로, 그 고래기법에 의하면 매물대는 돌파해도 매도, 근접해도 매도이기 때문에 내일 한번 이제 파는 일단 단기 매도권에 왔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는 매도하는 걸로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신재생에너지하고 어, 태양광, 그리고 원전, 원전 관련주가 오늘 되게 상당히 괜찮았어요. 그리고 또 무슨 저기 러시아가 좀 밀 수출을 뭐 이제 바, 하지 않겠다고 하면 겨울에 이제 우크라이나나 뭐 우리, 우리 같은 경우도 전 세계가 이제 밀가루 빵 같은 걸 요즘에 주식으로 하는 세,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도 지금 요즘에는 막 빵, 밥보다는 빵을 많이 먹게 되고 그런 경우가 가끔씩 있잖아요. 그래서 밀, 음, 곡물 관련주가 오늘 상당히 셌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아침에 한일사료가 거의 육천육백 원까지 갔다가 내려와서 저도 이제 한일사료 같은 게, 어, 한일사료. 한일사료 같은 게 육천구백 원에 지금 물려 있는데 고가가 육천육백 원까지 지금 가서 거의 이제 좀, 좀만 더 가면 이제 뭐 본전 다 찾거든요. 좀만 더 가면 되는데 결국에는 다시 또, 어, 어제 종가가 육천백사십 원인데 오늘 어제 종가 이하로 다시 떨어져서 끝이 났어요. 그래서 뭐 한일사료나 뭐 대주산업 같은 경우, 그리고 또 센, 센, 센 종목이 팜스토리. 팜스토리거든요. 팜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마켓컬리 상장에 관련돼서 좀 이렇게 테마가 같이 이제 맞물리는 회사인데 닭고기 육류 그런 회사거든요. 근데, 음, 삼계탕, 삼계주, 육가공, 그러니까 닭고기 관련주예요. 마, 마니커 에프엔지의 최대 주주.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 거래량이 이천삼백만 주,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오백육십만 주, 그리고 어제 종가가 이천십오 원이었는데 오늘 십 원 올라서 끝났어요. 그래서 팜스토리하고 한일사료 같은 거는 한번 잘 봤다가, 어, 이제 오일선, 오일선이 얼마냐면 천구백삼십육 원이거든요. 오일선 벌써 넘어섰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봤다가 한번, 어, 대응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어, 어, 한전산업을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좋은 주말, 대, 좋은 주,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